일반부 최우수기사로 선정된 김유진 기자의 현재 당신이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뉴스 서동민 위드유스 멘토 기자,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이하 대청의 기자단은 사월 이달의 기사로 사건을 선정 발표했다. 대청의 기자단은 매달 작성된 이달의 기사를 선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그러나 사월은 기자단원들의 중간고사 기간이 겹치는 시기인 만큼 대청의 기자단은 사월 이달의 기사를 합쳐 선발하는 방식을 채택했다. 각 기자단 멘토별 담당 기자의 기사 이 건을 후보로 선정 일반부, 청소년부 총 육 건의 기사가 최종 후보에 올랐다. 이후 부서별 투표를 진행했으며 최우수기사와 우수기사 선정이 이루어졌다. 사월 이달의 기사 선정에는 위드유스 칠 기 기자까지 합류하며 더욱 다채로워진 기사들이 치열하게 경쟁을 펼쳤다. 사월 일반부 최우수기사와 우수기사는 각각 현재 당신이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와 저출산과 사 차 산업혁명 속 부모는 어떻게 자녀를 지원할 수 있을까가 선정됐다. 놀랍게도 최우수기사와 우수기사를 작성한 기자는 같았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유진 기자다. 일반부 김유진 기자는 사월 이달의 기사 선정에서 최우수기사와 우수기사의 연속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누렸다. 청소년부 최우수기사와 우수기사는 각각 이설빈 기자의 종로구 보신각에서 열린 삼 점 일절 타종 행사를 취재하며 슬픈 역사를 기억하다 와 이현수 기자의 년부터 고교학점제 도입. 근데 고교학점제가 뭔가요? 가 선정됐다. 이달의 기사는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블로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도 소개될 예정이다. 눈길을 끄는 기사는 일반부 김유진 기자가 작성한 현재 당신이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다. 기사 제목만을 읽고 우리는 가족, 애인, 친구 혹은 반려동물 등을 떠올렸을 것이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기사에서는 이들에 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는다. 본 기사는 자존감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자존감이 낮은 국가에 손꼽히는 국가다. 겸손을 미덕이라고 가르치는 한국 사회의 풍토 때문이다. 하지만 겸손에 대한 강박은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잊게 했다. 하지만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부터 배워야 한다. 대한민국 사회는 자존감을 잃어버렸다. 자존감을 잃어버렸지만 모두가 괜찮은 듯 살아가는 사회에서 자존감을 찾는 건 사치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찾아보지 않고는 그것이 사치인지 알 수 없다. 자존감을 되찾고 싶다면, 자존감이 낮아진 것 같다고 느낀다면 이 기사를 읽어보는 건 어떨까? 이달의 기사에 대한 심도 있는 언급은 본 기사에서 하지 않겠다. 일반부 청소년부에서 선정된 이달의 기사에 대한 더 자세히 다루는 후속 기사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사월 이달의 기사 선정에도 삼월 이달의 기사 선정과 마찬가지로 기사의 형식, 주제, 내용에 차별을 두지 않았음을 알 수 있다. 더욱 다양한 주제와 내용이 담길 유월 이달의 기사가 기대되는 대목이다. 사월 이달의 기사에 선정되지 못했다고 아쉬움을 느끼거나 좌절할 필요는 없다. 아쉬움은 내달 이루어질 이달의 기사 선정에서 충분히 달랠 수 있다. 위드유스 육칠기 기자 단원들의 많은 참여 바란다. 일반부 최우수 기사, 현재 당신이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청소년부 최우수 기사, 종로구 보신각에서 열린 삼 점 일절 타종 행사를 취재하며 슬픈 역사를 기억하다. 일반부 우수기사, 저출산과 사 차 산업혁명 속 부모는 어떻게 자녀를 지원할 수 있을까? 청소년부 우수기사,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교학점제 도입 마침표. 근데 고교학점제가 뭔가요?